타일러바 하듯이. <laughs> 안녕하세요, 하예파파입니다. 오늘 10월 29일 남당항에서 클럽 시피싱 뉴 국리호 타고 주꾸미 갑오징어 출조 또 나왔습니다. 날이 많이 추워져서 아침에 좀 추웠는데 지금은 또 좀 괜찮네요. 그리고 바람도 조금 부는 상황이고 노을도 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오늘 물때가 좀 괜찮아서 한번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아이고 씨, 애기가 가라. 집에 보내줬습니다.
자, 현재 클럽시 피싱 산단에서 진행 중인 저희 산단 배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쭈꾸미 낚시는 갑오징어 포함 총 키로수입니다. 키로수. 자, 망둥이
키로수야? 갑이 괜히 보내줬네? <laughs> 어우, 사이즈. 아, 오늘 저의 소중한 애기가 있는 애기통을 안 가지고 왔어요, 차에서. 와, 대박. 그래서 지금 혹시 몰라서 갖고 다니던 태클박스에 있는 그냥 왕눈이 애기들 담겨져 있는 통만 있어서 그 왕눈이 애기로만 지금 쓰고 있고, 같이 온 지인한테 수박 애기 두 개만 지금 빌려서 하고 있어요. 근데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에서 애기 색상이랑 종류도 좀 중요한 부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열심히는 할 건데 아침부터 기운이 빠졌습니다 지금. 뭐야? 오, 고추장. 야, 고추장 건졌어. 씨, 나이스. 고추장 없었는데 잘 됐다. 씨. <laughs> 애기 없었는데 잘 됐습니다. 고추장 건졌어요. <laughs> 아이고, 애기가 나와. 아직도 이런 애기가 나옵니다. 아이고, 넌 안 풀어줘 이제. 넌 이제 안 풀어줄 거야. 레이저에도 잘 타네요. 아, 통을 안 갖고 왔어. 아, 미치겠어. 정신을 어디다 갖다 팔고 있는 거요. 어이구, 어이구, 너무.
야, 위에만 타네? 아, 얘네 위에만 타네? 와. 어머, 어머. 빠질 뻔했어. 빠질 뻔했네요. 물고기 물었다. 갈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갈치 잡았다. 타이라바 하는 줄. 빠졌어. 네, 꽤 있어요, 여기. 그쵸? 사람들도 많이 잡네. 아했다, 갑이. 이야, 나이스. 무게. 무게로는 갑이가 짱이 왔다지. 갑이 한 20마리면 잡으면 장원할 텐데. <laughs> 오이샤. 뭐 걸렸다. 타이라바 하듯이. <laughs> 예? 아, 오늘 저 애기통만 갖고 왔어도 좀 더 낫었겠다. 애기 선택이 한정적이니까, 아, 진짜. 타이라바 하듯이. <laughs> 아유, 재밌네, 이렇게 하니까. 딱 갑이네. 예, 갑이. 어따. 어따, 갑이네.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바늘에 잘 박히는 느낌? 재밌습니다. 더 안 빠지는 거네, 느낌이. 펌핑 할 때마다 바늘에 더 박혀서 그런가? 아, 오, 있다. 갑오징어 입질인데? 그렇지, 그렇지. 갑오징어 입질이었어. 오, 사이즈 좋다. 오, <laughs> 이거 봐. 사이즈 봐, 사이즈. <laughs> 크다, 크다. 사진 찍어드려요? 오, 사이즈. 나 사진 한번 찍어줘. 어우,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 거 나왔어요. 여기 쭈꾸미 많은데? 쭈꾸미 많아. 계속 나와. 바닥도 환상적이고 그냥. 야, 수심이 좀 아쉽다. 진짜 수심만 낮으면. 쭈꾸미 밭이요. 또 씨, 맞네. 진작 이래야지. 끝날 때 다 돼서 이러면. 아, 로드 좋다. 허리는 강하네. 아따, 어우야, 또 사이즈 좋다. 에이. 어이야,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 거 또 나왔습니다. 로드가 짱짱하니 좋네요. 오늘 처음 사용하는 건데, 저는 원래 경질 로드를 좋아해요. 연질보다는 경질을 더 선호하고, 입질 파악하는 게 경질이 더 저는 더 좋습니다. 지금 뭐 진짜 거의 느나 수준이에요. 이 정도면 느나 수준이거든요. 5초에서 10초 사이에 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지금. 근데 여기 바닥에 갑오징어가 좋아하게 생겼어 지금. 갑오징어가 같이 많이 살고 있어 지금. 개체수가 어마어마하다 여기 지금. 와, 오전에 이렇게 나왔으면 300수 채웠겠다 진짜. 야, 그래 진짜 느나다 느나. 아, 느나는 진짜 오랜만이다. 쭈꾸미 양식장, 양식장. 아, 갑오징어인데 이거? 사이즈 좋다 갑오징어. 아따, 사이즈 좋다. 어우야, 가비 사이즈 좋은 거. 역시 갑오징어가 재밌습니다. 입질도 퉁 때리면서 또 갑오징어, 또 갑오징어. 역시 갑오징어 입질은 확실해요. 쭉 잡아 당기거나 퉁 때립니다 갑오징어. 어우, 역시 사이즈 괜찮습니다. 잘 잡어. <laughs> 진짜 잘 잡어 저 아줌마. <laughs> 근데 형이 애기를 하나만 써. 그걸로 계속 잡는 거예요. 어좀 바꿨네. 고추장, 그 크리스탈 고추장 같이 생긴 걸로 계속 잡어. 저 옆에 여조사님이 계신데 나이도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정말 잘 잡습니다. 와, 정말 잘 잡으세요. 나오기 시작하나 봐. 자, 집중. 그렇지, 붙었어요.
나오잖아. 와, 갑오징어. 어?
아유, 진짜 갑오징어가 그렇게 나가지. 아우, 밑에다가 해야지.
와.
빵이 많아. 방생시켰어, 방.
아, 예.
그 사진 찍으려고 그랬지?
저 여기다 갖고.
아우, 예.
아, 제일 큰 거 했는데. 아, 내 횟감. 아, 낚시할 맛 안 나네. <laughs> 오케이, 갑오징어. 그만한 사이즈는 안 되고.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사이즈 괜찮네. 비슷할 것 같은데? <laughs> 아이, 작다. 작아. 아, 진짜.
작은 거는 만족하지는 않아.
그만, 그만. 오늘 남당항 클럽 피싱 뉴 국리호 타고 출조 마감했습니다. 저는 오늘 낚시로 21년 주꾸미 갑오징어 season off를 할 거고요. 한 11월 달에 문어는 한번 갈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주꾸미 갑오징어는 season off를 합니다. 대한민국 1000만 낚시 동지들 21년 주꾸미 갑오징어 시즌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내년에는 더 재미있고 더 좋은 모습으로 발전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안전한 낚시 하시고 즐거운 낚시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